지구 속 지하의 세계. 옛날부터 여러 문화권에서 사람들은 지구 표면 바로 아래에 또 다른 세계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은 그곳이 죽은 자의 영혼으로 가득 찬 어두운 곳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초기 믿음의 기원에서 대부분은 은유적이거나 신화적이었습니다. 이제 현대과학은 지구가 주로 철과 니켈로 만들어진 고밀도의 뜨거운 코어를 둘러싸고 있는 깨지지 않은 일련의 층, 지각 및 액체 마그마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대과학의 주장을 모든 사람이 확신하지는 않습니다. 17세기의 당시에 일부 선도적인 과학정신은 행성이 실제로는 비어있다는 새로운 이론을 내놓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책, 웹사이트, 상호회의 및 매우 야심찬 여행 계획을 통해 그러한 이론을 확인하기 위해 용감하게 싸우는 지구 속 다른 공간에 대한 지지자들의 작은 리더가 있습니다. 세계 1급 비밀 우리의 지구는 비어있다의 저자인 론디클러프는 내 연구를 기반으로 한 속이 빈 지구에 대한 나의 개념은 지구 껍질의 두께가 외부에서 내부 표면까지 약 800마일인 것입니다. 그는 방송 매체와의 전화대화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행성의 절반이 표면 중량에 의해 차지되고 그 다음에는 빈 공간이 있고 다른 무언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빈 공간의 중심에는 낮과 밤으로 나뉘는 내부 태양이 매달려 있습니다. 또한 북극과 남극 근처에 내부로 이어지는 실질적인 개구부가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속이 빈 지구 이론은 공상과학 소설처럼 들리며 종종 그렇게 치부되기도 하지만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일부가 그것에 몰두하였고 한때 그것은 완전히 논리적으로 보였습니다. 속이 빈 지구를 위한 과학적 기초로서 아마도 속이 빈 지구에 대해 과학적으로 추측한 최초의 사람은 헬리의 혜성으로 유명한 에드먼드 헬리였습니다. 1692년에 비정상적인 나침반 판도값을 설명하는 방법으로 제안된 헬리의 이론은 행성이 일련의 중첩된 구형의 껍질이며 서로 다른 방향으로 회전하며 모두 중심 코어를 둘러싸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장의 측정값과 지구에서 태양과 달의 중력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을 기반으로 한 그의 추정에서 이러한 모델은 행성의 자기장 측정값의 부정확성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행성의 껍데기 사이의 공간이 생명을 지탱할 수 있는 밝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가정했습니다. 할리의 그러한 아이디어는 다음 몇 세기에 걸쳐 확장되어 지구 전체가 단지 하나의 엄청나게 큰 동굴이라는 훨씬 더 재미있는 비전을 위해 몇 가지의 비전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속이 빈 지구에 대한 이러한 새로운 관점은 지구 표면의 반대편에 무성하고 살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면서 중앙에 매달려 있는 작은 태양의 이론을 수반합니다.
이러한 비전은 18세기의 레온하르트 오일러와 19세기의 존 레슬리와 같은 유명한 수학자와 과학자들 사이에서 개발되었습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에 관계없이 속이 빈 지구의 모델은 성장하고 살아남았습니다. 1818년 존 클리브 심즈 주니어는 지구가 비어있음을 세상에 선언하면서 그의 회보 1편을 발표했습니다. 지구 내부에 대한 그의 초기 비전은 헬리의 다층 모델의 단순화된 버전과 같았습니다. 단 심즈 버전에는 내부에 숨겨진 세계에 접근할 수 있는 북극과 남극의 거대한 구멍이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속이 빈 지구 이론에 그가 추가한 이러한 구멍은 심지어 심즈홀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선언에서 심즈는 북극 탐험을 제안했으며 그곳에서 이 구멍 중 하나를 찾아내어 지구 속에 접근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또한 지구 내부가 생명을 지탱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회보 1편에서는 지구 내부가 사람이 아니라면 알뜰한 채소와 동물로 채워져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심즈는 그 이론이 공상과학 소설이 아니라 과학적 사실이며 지구뿐만 아니라 모든 행성체에도 적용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19세기에도 심즈의 이론은 대중과 과학계의 조롱의 대상이 되었지만 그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심즈는 계속해서 캠페인을 진행하여 속이 빈 지구에 대한 강의와 이야기를 내어놓았으며 항상 그 이론을 증명할 북극 탐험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회의론자들을 통틀어 심즈는 결국 1822년에 그와 그의 지지자들이 의회를 통해 극지방 원정 자금에 대한 투표를 하게 할 만큼 그의 속이 빈 지구의 가능성에 대해 충분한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었습니다. 보조금은 결국 받을 수 없었지만 지구 내부에 대한 심즈의 믿음은 결코 죽지 않았습니다. 그는 1849년 사망할 때까지 그 이론의 캠페인을 계속했습니다. 심즈가 죽은 후에도 그의 생각은 지지자들 사이에서 계속 번창했습니다. 학생들과 심즈의 작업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그의 아들도 추가 이론을 설명하는 자료를 출판하기도 했습니다. 자연치유자이자 궁극적인 컬트 리더인 사이러스 티드가 제시한 전통적인 속이 빈 지구 이론의 또 다른 파생물 중 하나는 아이디어를 뒤집어 전체 우주를 껍질 안에 배치하는 세포 우주론이었습니다. 티드의 생각에 따르면 우리는 실제로 우주를 바라보며 속이 빈 지구의 내부에 살고 있었습니다. 우주 자체는 태양 메커니즘에 의해 만들어진 환상일 뿐이었습니다. 또한 별은 메커니즘의 빛을 반사한 것일 뿐입니다. 그러한 티드의 이론은 그가 코레시로 이름을 바꾼 후 코레시안 유니티라고 불리는 공동 유토피아의 컬트가 그를 중심으로 충분한 견인력을 얻었습니다. 코레시안들은 1894년 플로리다주 에스테로에 광범위한 식민지를 세웠지만 1908년 티드가 사망한 후 대부분의 지역사회가 해체되었습니다. 하지만 티드와 심즈는 여전히 그들의 일과 신념에 헌정된 기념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레시안 커뮤니티가 집을 만든 위치는 이제 코레시안 주립공원으로 보호되며 오하이오의 속이 빈 지구 기념비는 심즈의 업적에 헌정됩니다.
심즈와 티드 신념이 믿기지 않더라도 속이 빈 지구에 대한 이론이 20세기로 성장함에 따라 훨씬 더 초자연적인 분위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1864년 쥘 베른은 지구 중심으로 이 여정을 출판하여 지구 내부의 새로운 세계를 제안했으며 그것이 지구 내부에 대한 것을 제안한 최초의 소설 작품은 아니지만 베른의 작품은 곧 그러한 판타지 이야기의 기준이 되었고 지하 SF의 전체 장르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이야기의 대부분은 할리와 심즈의 이론을 토대로 선사시대 정글과 고도로 발전된 잃어버린 인간 종족에 대한 이야기의 출발점으로 사용했습니다. 1892년 소설인 에베이타바이어신 또는 내륙세계 발견의 역사는 심즈의 모델을 토대로 영적으로 계몽된 종족이 살고 있는 풍부한 내륙세계 이야기의 기초로 사용했습니다. 속이 빈 지구에 대한 이러한 비전은 현대에 와서 그러한 이론의 주요 줄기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속이 빈 지구에 대한 현대의 믿음은 오로라의 실체 및 히틀러와 많은 독일인들이 지구속 문명에 합류하기 위해 거래를 했다는 주제를 포괄하여 파악하기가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론의 가장 큰 지지자는 클러프와 같은 단일 사상가로 보이는데 이들은 종종 가설에 대해 자신만의 특별함 또는 진정한 증거라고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지자들 사이에서 각자의 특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속이 빈 지구의 지지자들 사이에서 몇 가지 공통적인 주제가 보입니다. 대부분의 신자들 사이에서 속이 빈 지구의 내부는 인간, 외계인, 거인 등의 진보된 종족이 거주할 가능성이 높은 무성한 열대의 낙원입니다. 대부분의 시나리오에서 주민들은 레무리아인과 같은 고대 종족의 후손이거나 클러프의 관점에서 볼 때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지파가 신이 직접 인도한 북쪽 극지 개방을 통해 그곳으로 안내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어디에서 왔든 그들은 일반적으로 평화를 사랑하는 것으로 특징 지어져 있으며 지구 위에 사는 사람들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들은 비행 접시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수백 년 동안 완벽한 건강의 삶을 살고 있고 그들 과학은 훨씬 더 오래 살기 때문에 훨씬 더 발전했습니다. 라고 클러프는 말합니다. 속이 빈 지구에 존재한다고 믿어지는 완벽한 기후는 지표에 있는 것보다 훨씬 크고 건강한 동물과 사람을 살게 한다고 합니다. 그에 관해 이상적인 조건 때문에 동물의 생명도 정말 커집니다. 그곳은 완벽한 온도입니다. 신은 내면에 태양을 만들어서 밤에는 열을 조금 줄였습니다. 그리고 나무는 높이가 1000피트, 약 305m까지 자라며 인간은 키가 15피트, 약 4.6m까지 자라기도 합니다. 하고 클러프는 말했습니다. 이러한 내면 세계는 때때로 지구 내핵에 위치했다고 언급되는 왕국으로서 서양 밀교의 지구 공동설의 믿음과 관련되어 있는 전설적인 도시인 아가르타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현실로 돌아와서 이야기하자면 속이 빈 행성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지구가 실제로 비어있고 초인류와 거대동물의 고향이라고 믿으려면 왜 우리는 그들과 접촉하지 않았거나 거기에 가지 않았을까요?
클러프에 따르면 실제로 접촉한 자들이 있지만 국제적 음모가 속이 빈 지구의 존재를 은폐하고 심지어 증거를 숨기려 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것을 음모적인 사고라고 하는 비평가들은 현재 수준의 기술과 탐구의 자유를 감안할 때 우리가 내부 지구의 경이로움에 참여하는 것을 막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 그곳을 탐험을 하려고 하는 탐구적인 사람들에 의하면 현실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실제로 북극과 남극의 여행은 가능하지만 모양만이 아닌 실질적인 자유로운 여행은 불가능하며 갈 수 있는 곳은 정해져 있고 그의 지역은 감시받고 막혀있기 때문에 특별한 허가를 받지 않으면 갈 수 없다고 합니다. 속이 빈 지구에 대한 가장 인기 있는 증거 중 하나는 북극과 남극을 모두 비행한 최초의 사람인 Richard 버드 제독의 비밀 저널 항목일 것입니다. 물론 이것도 은폐된 대부분의 내용 중 일부만 알려진 것입니다. 그 내용은 앞서 제공한 해제된 지구 속 비밀 간직한 50년간 2급 비문서 영상을 참고하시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2000년대 중반부터 2010년대 초까지 클러프는 실제로 가장 최근에 북극 내부 지구 탐험으로 알려진 탐험대의 일부였습니다. 안타깝게도 후원자 및 팀원을 포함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수많은 방해와 함께 암에 걸리고 치명적인 비행기 추락에 이르는 등 재난으로 희생된 후 원정대는 중단되었습니다. 만일 원정이 성공적이었다면 그 팀은 북극으로 곧바로 향하는 세계 최대의 쇄빙선 중 하나를 마련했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들이 발견할 것이라고 믿었던 구멍을 통해 지구 속의 주민들과 접촉을 시도했을 것입니다. 클러프는 프로젝트에 대한 다양한 좌절이 국제 음모의 작업이라고 생각하지만 언젠가는 자금을 확보하고 프로젝트를 계속할 수 있는 새로운 원정대 리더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하지만 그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속이 빈 지구에 대한 이론은 계속될 것입니다. 인간이 실제로 지구 중심부를 들여다볼 수 있을 때까지 그는 지구 속이 초문명의 종족과 함께 그곳으로 피난한 독일인 또는 작은 태양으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독일인과 관련된 이야기에 대한 내용은 미국 남극 탐험대와 버드 제독이 경험한 남극의 비밀 영상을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하 세계에 관련된 깊이 들어간 영상들 중 일부는 삭제되지 않도록 그 경계선을 지키며 만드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모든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